안녕하세요. 갈라진 입술을 진정시키고 건조한 피부의 수분 공급을 위해 필요한 바셀린 한 병쯤은 많은 가정에 있을 것입니다. 저렴하고 필수품이며 저희 집에서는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어서 만병통치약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셀린을 한 달 동안 매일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세린 한 달 동안 피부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셀린은 수분을 가두어 수분 손실을 방지하는 보호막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므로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제품이 될 수 있습니다. 건성 피부에 바셀린을 사용하려면 해당 부위를 씻고 건조시킨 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소량의 바셀린을 손, 발, 팔꿈치 또는 무릎과 같은 건조한 부위에 바릅니다. 많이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얇게 발라도 충분합니다. 바셀린을 바르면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피부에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지만 서두르지 마십시오. 바셀린이 피부에 약간의 광을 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수분을 가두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최상의 효과를 보시려면 자기 전에 밤에 바셀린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제품이 밤새 작동하고 피부가 수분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바셀린이 다른 곳에 묻힐 수도 있으니 되도록 장갑이나 랩 등으로 해당 부위를 덮을 수도 있습니다. 바셀린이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최선의 선택은 아닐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성 피부이거나 여드름이 나는 피부라면 바셀린이 너무 무거워 모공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바셀린 사용에 대한 알레르기나 우려 사항이 있는 경우 항상 피부과 전문의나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셀린은 피부를 보호하고 치유를 촉진하는 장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므로 경미한 화상 치료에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경미한 화상을 입은 경우 첫 번째 단계는 통증과 부기를 줄이기 위해 해당 부위에 최소 10분 동안 시원한 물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화상 부위를 식힌 후 바셀린을 환부에 얇게 바릅니다. 이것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건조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살균된 붙지 않는 드레싱이나 거즈로 해당 부위를 덮어줍니다. 바셀린은 일광 화상, 작은 열상 또는 1도 화상과 같은 경미한 화상에만 사용해야 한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심각한 화상을 입었거나 화상의 정도에 대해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즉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상에 바셀린을 사용하는 것 외에도 알로에 베라, 꿀 또는 냉습포와 같이 경미한 화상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화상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확실하지 않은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셀린은 수분을 가두어 수분 손실을 방지하는 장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므로 갈라진 입술을 치료하는 데 훌륭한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갈라진 입술에 바셀린을 사용하려면 순한 클렌저로 입술을 씻고 가볍게 두드려 말립니다. 그런 다음 깨끗한 손끝이나 면봉을 사용하여 바셀린을 입술에 얇게 바릅니다. 특히 입술이 건조하거나 갈라지는 경우 필요에 따라 하루 종일 바셀린을 다시 바를 수 있습니다. 밤에 잠자기 전에 바셀린을 두껍게 바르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이렇게 하면 입술이 수분을 흡수하고 밤새 치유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셀린을 사용하는 것 외에도 수분을 유지하고 건조한 환경에서 가습기를 사용하고 입술을 핥지 않는 등 입술이 갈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셀린이 갈라진 입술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피부가 민감하거나 입 주변에 여드름이 나는 경향이 있는 경우 입술에 바셀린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갈라진 입술이 심하거나 가정요법으로 개선되지 않으면 항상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셀린이 아이 메이크업을 지울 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바셀린은 순하고 자극적이지 않아 민감한 피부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눈 화장 제거에 바셀린을 사용하려면 먼저 손과 얼굴을 씻어 먼지나 유분을 제거하십시오. 그런 다음 화장솜에 소량의 바셀린을 바르고 눈꺼풀과 속눈썹에 부드럽게 문지릅니다. 이렇게 하면 섬세한 눈가를 문지르거나 잡아당기지 않고 눈 화장을 녹이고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눈 화장을 지우기 위해 바셀린을 사용할 때 한 가지 명심해야 할 점은 바셀린이 기름기가 많을 수 있으므로 잔여물을 제거하기 위해 순한 클렌저나 세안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크업을 지운 후 바셀린을 사용하여 눈가에 수분을 공급하면 건조함과 잔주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이나 오래 지속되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다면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 더 강한 클렌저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눈에 바셀린을 사용할 때 자극이나 불편함을 느끼면 사용을 중단하고 다른 메이크업 제거 방법을 시도하십시오.
바셀린은 자극적이지 않고 향이 없기 때문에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에게 훌륭한 옵션입니다. 또한 저렴하고 널리 사용 가능한 옵션이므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셀린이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습진이나 건선과 같은 피부 상태가 있는 경우 특수 보습제나 트리트먼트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에 바셀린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우려 사항이 있는 경우 항상 피부과 전문의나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세린의 장점은 많지만 사용 시 유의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름기가 너무 많을 수 있습니다. 바셀린은 피부에 장벽을 만들고 수분을 가두는 데 탁월하지만 꽤 기름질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기름기가 있거나 기름진 느낌을 원하지 않는 얼굴이나 기타 부위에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바셀린의 기름기는 그 위에 메이크업이나 다른 제품을 바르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모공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바셀린은 폐쇄성 보습제이기 때문에 잠재적으로 모공을 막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이나 기타 피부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 피부 부위에 너무 많이 바르거나 사용하는 경우 특히 그렇습니다. 지성 또는 여드름이 나는 피부라면 얼굴에 바셀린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셀린은 일반적으로 안전하고 자극적이지 않은 것으로 간주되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바셀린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거나 습진이나 건선과 같은 특정 피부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피부에 바셀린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우려 사항이 있는 경우 항상 피부과 전문의 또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바셀린을 30일 동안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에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바셀린은 피부를 보호하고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수분을 가두어 건조를 방지합니다. 또한 바셀린은 많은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민감한 피부에 과도하게 사용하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바셀린이나 새로운 제품을 피부에 사용하기 전에 항상 피부 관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예방 조치를 취하고 정기적인 스킨케어 루틴을 따르면 바셀린은 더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